오늘은 수도꼭지와 샤워기에 이것을 꽂아 생기는 놀라운 꿀팁 알려드릴게요. 어느 날 갑자기 샤워기와 수도꼭지 물이 제대로 나오지 않은 경험 있으셨나요? 오랫동안 청소, 세척하지 않을 경우 물때와 이물질이 가득 차 입구가 막혀 물이 제대로 나오지 않게 되는데요. 이럴 땐 먼저 작은 지퍼백 하나를 준비하세요. 그리고 식초를 준비해 지퍼백에 세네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 지퍼백 외에도 위생봉지, 비닐장갑 등을 준비하셔도 좋아요. 이제 물때가 가득한 샤워기나 수도꼭지에 준비한 지퍼백을 씌우고 고무줄로 단단히 고정시켜 풀리지 않게 해주세요. 물이 나오는 입구 부분이 완전히 잠기도록 따뜻한 물을 틀어주세요. 물이 잠기면 수도를 잠그고 이대로 이십 분 정도 두세요. 그러면 식초의 산 성분이 샤워기에 물때를 잘 녹여주게 된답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퍼백을 제거하고 식초물을 이용해 주변에 생긴 물때를 닦으면 보다 쉽고 깨끗하게 닦을 수 있어요. 이제 불어난 입구 물때를 닦아줄 차례인데요. 보통 칫솔을 이용해 입구를 닦지만 이때 다 쓴 치간 칫솔을 이용해 샤워기 헤드를 닦아주면 칫솔로는 닿지 않는 속 부분까지 아주 깨끗하게 닦을 수 있답니다. 이후 샤워기를 틀어보면 물이 콸콸콸 아주 잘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 방법은 샤워기뿐만 아니라 주방과 화장실 수도꼭지까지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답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